서울파이낸스 이서영 기자. 카카오엔터테인먼트의 뮤직 플랫폼 멜론은 LG전자와 협력해 LG 스마트TV용 멜론 앱을 출시했다고 9일 밝혔다. 이 앱은 LG 스마트TV와 이동형 스크린 LG 스탠바이미, 프로젝터인 LG 시네빔 등에서 멜론 음악 콘텐츠를 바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. 2018년 이후 출시된 모든 LG 스마트TV에서 앱을 내려받으면 사용할 수 있다. LG 스탠바이미와 웹OS 4.0 이상을 지원하는 LG 시네빔에서도 가능하다. 기존 멜론 회원은 LG TV 등에서 음악을 들을 수 있다. 멜론은 LG TV에서 육아용 멜론 키즈 서비스도 제공한다. 멜론 키즈에서는 로보카 폴리, 핑크퐁, 뽀로로, 헬로 카봇 등 유명 캐릭터의 공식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다. 창작 동요와 영어 동요, 동화, 꿀잠 클래식 등의 키즈 오디오 콘텐츠도 제공된다.